아, 네. 저는 전국 평생학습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경기도 오산시장 곽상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깨가 무겁습니다. 아, 전국의 이렇게 지방정부 단체장, 시장, 군수, 구청장 분들이 협의회를 구성하고 그 모임을 다양한 방면에서 있는데요. 이 평생학습협의회가 가장 큰 조직입니다. 여기에 회장을 맡았기 때문에 어깨가 무겁습니다. 오산시는 십 년 전에 교육 여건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많은 시민들이 오산에 정주하지 않고 교육 문제로 떠나는 도시였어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집중을 했고, 아, 많은 노력들을 했는데 그 중심에 평생교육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런 노력을 통해서 오산시가 전국 평생학습 대상도 받고 또 교육부로부터 평생학습 도시 인증도 받았고 유네스코 평생학습 도시로서 인증도 받고 또 건강과 웰빙의 리딩 도시로서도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또 오늘 이 프로그램이라고 에스엔에스 시대의 소통을 위한 그 만남과 장소에 대한 그런 공유의 장을 플랫폼을 구축했는데 그것이 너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것 또한 전국 평생학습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도 안았고요. 아, 그래서 그야말로 이제 오산시가 평생학습 도시, 혁신교육 도시 하면 오산시로 손꼽을 만큼 많은 발전을 했다. 자타가 공인받고 있어서 하루가 멀리 마다 않고 많은 도시들이 오산시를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아, 모든 대상, 시민 대상으로 해서 가능한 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디테일하게 수요자에 맞추어서 공급되는 것, 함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그 중에 한 영역이 장애인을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천이십 년에 교육부로부터 특수교육원, 국립교육원으로부터 공모사업에 참여를 했는데 저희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른여덟 개의 다양한 장애인 프로그램들이 제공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그리고 이제 지역사회가 그들과 함께하는 교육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행복한, 음, 정주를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드는데 오산시의 장애인 평생학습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참여와 소통의 학습 플랫폼인데요. 오늘 이, 오늘 이가 뭔지 아세요? 오가 뭐의 이니셜인지 아세요? 오산, 네, 오산에 늘, 아, 늘 그러면 항상이란 뜻이겠고, 또 모든 사람들이 함께한다 해서 모든 이, 그래서 오늘 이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플랫폼을 구축했는데요.
늘 Education E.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교육 정보들이 있고 또 서비스를 합니다. 그런데 한 시민의 입장에서는 그것을 다 알 수가 없겠죠. 회원에 가입하면 모든 교육 정보, 기관에 하고 있는 역할들, 또 장소 문제도 어디에서 이루어지고 있는지까지 이런 것들을 다 공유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회원에 가입해서 공유가 되면 그 안에서 만남도 이루어지고 장소 파악도 되고, 그래서 그야말로 플랫폼의 역할을 톡톡히 하는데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고요. 오산시 이십사만의 등록 회원 수가 이만 오천 명이 넘어가고 있고요. 여기에 회원으로 활동을 하고 들어온 숫자만 해도 약 십오만 건이 잡히는 거 보면 앞으로 정말 오늘 이 프로 플랫폼은 정말 유익한 평생학습 확장을 하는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평생학습은 그야말로 살고 있는 주민을 위한 다양한, 음, 과정들이 예, 교육으로 이루어지는 학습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잖아요. 무엇보다도 사회에 참여하고 지역사회 경제에 같은 동반자로서 파트너십으로서 다양한 일자리들을 만들 수 있겠다. 이것은 바로 학습으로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실제로 관심 있는 분야에 참여를 하고 재교육을 통해서 새로운 도전과 지역사회 한 구성원으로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 그것을 바로 저희가 오산 공작소란 이름으로 중간에 다양한 활동가들은 그 전문성도 키워지고요. 그분들이 또 다양한, 어, 프로그램들을 모든 시민에게 알리는 역할까지 해서 그들이 곳곳에서 오산시에 하고 있는 행정의 주요 일자리에 일에 같이 참여함으로써 실제로 그 동기부여도 크게 일어날 수 있고 본인들의 자기개발 역량도 키워갈 수 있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요. 또 천사정원 프로젝트를 하는데 바로 평생학습으로 만들어진 정원사들이 있고 그들이 한 축에서 정원사업에 참여하는 이런 일도 있고요. 요즘 돌봄이 화제입니다. 저출산 시대에 아이를 돌보는 일, 동네별로 아파트별로 돌봄 자람센터를 구축해서 그들의 교사, 그들의 돌보미를 바로 시민이 하는 겁니다. 이러한 사례들이 한 열 개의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자리와 연결이 되는 아주 필요하고 인기가 좋은 그런 프로그램, 바로 오산 공작소입니다. 어, 평생학습을 가장 잘하고 있다. 어떤 거, 어떤 도시가 그 어떻게 해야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까요?
안 도민들이 시민들 참여하는 거
참여, 참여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참여를 잘할 수 있으려면 다양한 노력들이 필요한데, 에, 철저하게 살고 있는 시민이 수요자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채워주는 형태로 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현실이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육을 하려고 해도 평생학습관이라는 이름으로 시설이 보장되고 학습관이 있어야 그것을 찾아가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도 걸리고 물리적인 환경의 차이로 인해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한 것을 어떻게 바꾸고 좋게 할 것이냐. 바로 내 주변의 작은 공간, 또 가까운 곳이 바로 학습 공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징검다리 교실이라는 이름으로 학습관이 없어도 작은 공유하는 모든 유효한 공간이나 또 카페나 이런 마을 동네에 필요한 공간들을 찾아서 그 공간이 바로 학습터가 되는, 그래서 정말 현실 가능하고 또 가까운 곳에서 시간 소비하지 않고 쉽게 이웃을 만날 수 있는 장, 또 그 장을 열어주는 지역사회, 이런 의미에서 징검다리 교실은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고 그들이 바로 살아 숨쉬는 우리 동네의 평생학습체 공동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이제는 학습의 시대다 생각합니다. 인생 백 세 시대에 요람에서 무당까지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아이들 키우는 것도 지역사회에서 함께 잘 키워내고 또 함께 더불어 아이도 성장하고 또 시민도 성장하고 그런 성장을 통해서 도시가 발전하는 이런 모습, 대한민국에서의 갈 길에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는 바로 살고 있는 주민이 주인되는 평생학습의 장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어, 그러한 도시 환경이 바뀌더라도 우리 지역을 사랑하고 다시 내가 성장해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지역사회로 성장하는 것이 가장 우리가 꿈꾸는 평생학습 도시가 아닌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사람, 살고 있는 사람이 그 지역을 이해하고 거기에 정주성이 높아지고 그러면 어, 또 행복도 느낄 수 있고 더 행복감이 올라갈 수 있다. 요즘에 평생 학습 시대의 워딩은 마을교육 공동체입니다. 학교를 중심으로 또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동네를 중심으로 해서 공동체가 만들어지고 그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도시의 성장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기에는 핵심인 살고 있는 주민이 중심이 되고 또 보람과 행복을 같이 느낄 수 있다면 최고의 도시가 아닌가. 가장 대한민국의 행복한 동네, 도시는 바로 오산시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이제 인생 백 세 시대라고 하고 있는데 경기도민과 또 오산시민 모두가 정말 배우면서 성장하는 그런 내가 되고, 또 이웃과 함께하는 내가 되고, 또 어렵고 힘든 지역사회를 돌아서 볼 수 있고, 우리가 따뜻한 시민, 또 더 깊은 민주주의의 실천, 이것은 바로 평생 학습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 우리 모두가 함께 노출되고 함께 노력을 통해서 행복한 도시가 건설되길 바랍니다. 아, 내 인생의 전부다.
네, 좋습니다.
<laughs>